종묘는 단순히 역대 왕과 왕비만을 모시는 공간이 아니다. 조선 왕조의 큰 공을 세운 공신들의 신위도 공신당에 함께 모셔져 있다. 종묘의 담장 밖에 있던 공신당이 태종 십 년 천사백십 년에 담장 안으로 옮겨졌고 임진왜란 이후 중건되면서 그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었으며 이는 종묘의 또 다른 역사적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다. 여기에서는 종묘에 계신 조선 왕조의 위패도 중요하지만 당시 왕과 백성을 위해 최선을 다한 공신들 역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여기에 두 가지 얼굴의 공신들이라는 주제로 우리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종묘 전각 앞에 마주하는 공신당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. 그 전편으로 제육 편 조선을 빛낸 공신들 왕좌 공헌편을, 후편으로 제칠 편 조선을 빛낸 공신들 백성 헌신편을 제작하였다. 제육 편 조선을 빛낸 공신들 왕좌 공헌편. 천삼백구십이 년 태조 정도전 조선 설계 개국주도 조준 경제 기반 국가체제 확립 남은 군사 핵심 개국공헌. 천사백 년 태종 하륜 왕자의 난 왕권 안정기여 이숙번 무력기여 태종 즉위공헌. 천사백오십오 년 세조 한명의 계유정난 성공 왕위 등극 신숙주 집현전학자 왕권 강화. 천오백육 년 중종 박원종 중종 반정주도 왕위 교체. 천육백이십삼 년 인조 이귀 인조 반정 성공 왕권 수호. 천육백칠십사 년 숙종 김만기 서인 중진 왕권 안정. 다음 편은 후편으로 제칠 편 조선을 빛낸 공신들 백성 헌신편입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그리고 알림도 부탁드립니다.